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예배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이번 주간은 성탄 주간이죠. 오늘 성탄 주일로 드리고 또 수요일에는 성탄 축하의 밤, 또 목요일 오전에는 성탄 감사 예배로 이렇게 드립니다. 예, 우리가 만나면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지요. 그런데 오래 전부터 외국에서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기보다는 해피 홀리데이라고 어, 인사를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종교인들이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휴일에 기독교인들만 이렇게 뭐 축하하고 축복하면 되겠냐, 다른 종교인들도 즐거워하는 기간이 돼야 되지 않겠냐 하며 명분상으로는 해피 홀리데이 하면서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하지만 이 속에는 숨은 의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우면서 기독교의 영향력을 줄이고자 하는 불손한 생각이 있지요. 크리스마스라는 이 말은 그리스도의 날, 그리스도 예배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여서 그 이름을 지워버리고 그리고 그냥 세상적인 날로 바꾸어 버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탄절, 성탄절을 맞이할 때는 단순히 이날을 휴일, 즐거운 날, 그냥 즐기는 날, 그렇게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날이다. 빛이요 생명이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점검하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성탄절이 우리가 우리에게 어떤 날인지 점검하는 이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더 명확하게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의 정확한 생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일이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닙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지 생일은 아닙니다. 그러면 교회는 왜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의 탄생일로 기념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날짜가 아니라 그 성육신의 본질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몇 월 며칠에 태어났다라는 사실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지 않는 데는 그 이유가 있겠지요. 성탄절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언제 태어나셨느냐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우리 가운데로 오셨다라는 그 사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참 이 똑똑한 신학자들은 그래도 예수님이 어느 때쯤 왔는지는 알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연구를 또 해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략 날짜는 정확히 모르지만 이때쯤 왔겠다라는 것은 파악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이 겨울에 오시지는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몇 가지 성경에서 좀 찾아보면 유추할 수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처음 들려진 사건을 어, 생각하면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 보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을 지키더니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 탄생 소식을 전했다라고 하지요. 유대 지역에 있어서 겨울은 특히 십이월부터 이월까지는 추울 뿐만 아니라 이 기간은 우기입니다. 한번 비가 오기 시작하면 계곡에 물이 차고 넘칠 정도로 비가 엄청 많이 옵니다. 그런데 이때 양떼들을 데리고 들판으로 나가면 양떼들이 실족하고 잃어버리고 죽을 여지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 이 기간은 십이월부터 이월까지는 우리에 가두고 양떼들을 지키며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 반대로 이제 우기가 끝나가는 삼월부터 초가을, 구월이나 시월 초까지는 그때는 이제 양떼들을 몰아 몰면서 이 목초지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먹입니다. 그러니 밤에 양떼들을 계곡 같은 거 한쪽으로 몰아놓고 그 문 앞에서 목자가 지키면서 양을 지키지요. 그러니까 목자들이 들에서 양을 지키다가 이 소식을 들었으니 이 목자들은 최소한 삼월부터 시월 기간에 이 소식을 들었겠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은 겨울에 태어난 것은 아닌 것입니다. 두 번째 또 찾아보니까 예수님께서 언제 태어나셨는가 보니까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태어난 시점을 생각해 보면 그 세례 요한이 태어난 후 플러스 구 개월 하면 이제 예수님이 태어난 시점이 유추가 되는 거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제사장, 어, 사가랴, 요한의 아버지죠. 어, 요한의 부친 사가랴가 이제 성전 봉헌을 하기 위하여서, 봉사하기 위하여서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얘기하죠. 너의 아내가 아들을 잉태하였다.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라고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그때 중요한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아버지 사가랴는 아비야의 반열의 제사장이다라고 했습니다. 유대인의 제사장 직무 순서로 따지면은, 어, 이십사 반열 중에 여덟 번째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반열의 봉사 시점은 유대 종교력으로 따지면 시반월을 말합니다. 즉 우리가 세고 있는 오, 유월을 말합니다. 그러니 유월에 너가 아들을 태어나리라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 그러면 십이월쯤 되겠죠. 그때쯤에 마리아 너가 잉태하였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어, 그때부터 구 개월 후에 이렇게 태어나겠죠. 그러면은 일월부터 이제 구월까지 따지면 구월 아니면 시월쯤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또 좋은 중요한 정보가 하나 또 있습니다. 구월이나 시월쯤 되는 이때가 또 어느 때냐면 이 초막절이 이루어지는 때입니다. 그래서 구월 말이거나 시월 초에 변-, 왔다 갔다 하면서 초막절을 이루는데, 이 기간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우리가 읽었던 맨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원어 성경을 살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장막을 치는 행위는 초막절에 이루어지는 행위거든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의 탄생이 이 초막절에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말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 이것을 유추해 보면 예수님의 탄생 시점이 구월 말이거나 시월 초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여 우리가 지내고 있는 십이월 이십오일보다 삼 개월 앞인 구월 말이나 시월 초쯤이구나라는 것을 어렴풋하게 짐작할 수 있지요.
그런데도 성경은 그 날짜를 굳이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낮고 천한 곳에 탄생하셨다라는 그 본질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몇 월 며칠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의미를, 그 뜻을 실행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요. 그러니 우리는 죄와 어둠을 뚫고 나에게로 오신, 우리에게로 오신 생명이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를 나의 주로 고백하며 그분의 삶을 따라가기로 다짐하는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탄을 맞이하는 성도의 자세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는 너무너무나 어둡고 너무나 고통스럽고 잔인하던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인이 왕이 되어서 헤롯 대왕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며 참 탄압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흑암이 깊고 고통이 깊어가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 탄생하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사 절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하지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우리 오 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빛이 어둠 가운데 비추었지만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 교회는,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탄생일을 십이월 이십오일로 정했을까요? 그렇습니다. 교회가 이 날을 예수님의 탄생일로 정하고 기념일로 정한 것도 동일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일을 이때로 정한 때도 어둡고 참 생명의 빛이 너무너무나 필요하던 때였습니다. 주후 몇, 이, 얼마 되지 않아서 로마인들에게는 큰 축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동지, 밤이 제일 깊은 때죠. 그 동지가 십이월 중순에서 십이월 하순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지가 지난 다음 날부터는 어둠의 시간들이 줄어들고 오히려 빛이 다시 힘을 얻는 그런 날이 시작이 됩니다. 하여서 로마인들은 그 날부터 축제를 열었는데 그 축제를 어떻게, 그 어떤 의미를 열었냐면 이 힘을 잃었던 태양이 다시 부활하여 힘을 내는 승리를 시작하는 날이다 해가지고 그 기간 동안 이제 막 축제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주후 이백칠십사 년도 로마 황제였던 아우렐리아누스가 십이월 이십오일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무적의 태양신 탄신일로 정한 거예요. 태양이 이제 힘을 얻어서, 어, 승리한다. 그 태양이 탄생한 날이다 하면서 그 날을 기념하고 막 축제를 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이 날은 참 어려운 큰 장벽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 콘티누스 황제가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를 이제, 어, 공인한 뒤에 정말 어떻게 하면 복음을 더 능력 있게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참 이 태양을 섬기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수 있을까 하면서 심각한 고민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참 이 성도들이 어, 붙잡은 말씀이, 대표적인 말씀이 말라기서 사 장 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의로운 해가 떠오르, 떠오르리라 라는 그 말씀이지요. 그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이 생명의 빛이고 예수님이 구원의 빛이시다라는 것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적의 태양신 숭배일을 막 부정하고 거절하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날을 이렇게 존중하면서도 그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 태양보다도 더 진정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설득하고, 그리고 오히려 예수님의 탄신일을 기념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태양이 탄신, 태양이 태어난 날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 이 땅에 참 생명과 빛을 주신 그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더 의미 있게 여기고 더 귀하게 여기고, 그래서 그 날을 더 영광스럽게 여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 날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념하여서 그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예수님을 흠모하며 예수님을 찬양하는 신앙의 소유자가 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경배하게 되고 예수님을 즐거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주 삼백삼십육 년도에 이제 카톨릭 그 로마 교회에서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지키기 시작했고, 또 주 삼백오십 년경에 로마 황제 율리오 일 세가 성탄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 탄생일로 이제 공식적으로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하여서 서방 교회에서는 그때부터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 탄신일로 기념하여 예배드리며 확산이 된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확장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의 생일이냐 아니냐 그러면서 폄하할 것이 아니라 그 날에 정말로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그 소중한 의미와 가치를 바라보고 우리의 삶이 신앙을 고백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또 저 어느 그 크리스마스가 이렇게 지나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그 문구에 예수님이 사라지고 어떤 인물이 새롭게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등장했죠? 예, 산타클로스가 어, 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는 상업적인 그 의미로 어, 활용했던 거죠. 사실은 산타클로스는 어, 성 니콜라스 어, 성직자를 어, 말합니다. 그분은 이제 그 이 성직자로서 성탄절이 다가오니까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도우면서 구제하면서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러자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게 된 거죠. 그 마을 사람들이 이분을 기념하여서 그분을 추모하면서 성, 어, 산타크로즈라고 해가지고 할아버지를 섬기면서 우리도 봉사하고 또 섬기고 사랑하자라는 것을 기념하게 된 거죠. 그런데 기업에서 이 이미지를 차용해가지고 이제 경제활동의 도구로 사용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산타라는 말은 그 성직자라는, 거룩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에서 만든 차 중에 산타페라는 차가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거룩한 믿음이라는 뜻이에요. 너무너무 이름을 잘 지었어요. 놀랍게도 우리 두 장로님이 타는 차들이 다 <laughs> 산타페입니다. 거룩한 믿음을 타고 다니십니다. <laughs> 예, 그 우리가 성탄절을 생각할 때 우리가 아, 그렇구나, 그냥 이 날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그 날의 의미를 돌아보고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 그러므로 우리가 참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 날 구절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모시고 그 의미를 다시 되새기면서 우리가 과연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는 자답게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언제 태어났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빛을 소유한 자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도 그 빛을 세상에 비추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성탄절을 맞이할 때마다 중요한 것은 나는 정말 그 가르침대로 그 뜻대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나의 신앙을 점검하는 것이 성탄절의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육신이 되어 거하시면서 생명의 빛을 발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성탄절을 생각할 때마다 그분이 누구신가, 그리고 왜 오셨는가, 그 주님께서 우리의 주가 되셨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것을 늘 점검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은 세상의 빛으로 이 부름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빛이니 너희도 빛이다 라고 했습니다. 세상을 비추는 작은 빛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둠에 들어갈수록 오히려 빛인 여러분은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스스로 빛을 감추어 버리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 버린다면 생명력을 상실해 버립니다. 나는 작은 빛이지만 이 빛을 드러내는 자로 살아가고자 할 때 그 사람은 오히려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것이죠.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할 때 나는 작은 빛으로 작은 사랑을 드러내며 살았는지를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인 톨스토이가 작은 소설을, 단편 소설을 하나 냈습니다. 구두 수선공 마틴 할아버지의 손님이라는 작은 단편 소설을 냈는데요. 홀로 사는 구두 수선공 마틴 할아버지가 어느 날 꿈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내일 내가 너를 찾아갈게 하는 금성을 듣게 됩니다. 다음 날 돼가지고 예수님이 이제 나오시나 저제 나오시나 하면서 창밖을 자꾸 이렇게 쳐다보는데, 아니 창밖을 보고 있는 중에 참 이 눈이 온 거리를 그냥 추위와 싸워가면서 열심히 그 눈을 치우고 있는 한 노인을 보게 됩니다. 이보시오, 들어오시오 해가지고 따뜻한 음료를 제공하면서 몸을 녹이게 합니다. 또 시간이 좀 지났는데 또 바깥에서 아기를 등에 업고 추위에서 덜덜덜 떨고 있는 또 한 여인을 봅니다. 그 사람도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또 따뜻하게 음료를 대접을 하며 또 보냅니다. 또 해질 무렵쯤 됐는데 사과를 훔친 한 소년이 호되게 혼나가지고 이렇게 어, 버려진 것을 봅니다. 개를 불러다가 먹이고 음식을 먹이고 도와주면, 도와준 뒤에 또 보냅니다. 그렇게 해서 해가 지고 만 것입니다. 마틴 이 할아버지는 너무너무나 아쉬워가지고 속상하면서 어, 이렇게 문을 닫았습니다. 다시 그날 저녁에 다시 꿈을 꿨는데 예수님이 찾아와서, 야, 내가 너를 세 번이나 찾아갔는데 그때마다 너가 참 나를 영접하고 나를 잘 이렇게 먹을 것을 주어서 너무너무 고마웠다, 이렇게 칭찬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단편 소설이 끝나요. 그 이 말씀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그 말씀을 붙잡고 얘기한 거죠. 내가 어, 참 굶주리고 소외되었을 때 헐벗은 나를 먹이고 입히고 도와준 너희가 어, 나를 먹이느니라. 소자에게 행한 것이 나에게 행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쓴 소설이죠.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과 같이 우리가 연약한 자들, 소외된 자들, 힘겨워하는 자들을 돌아보는 것이지요. 성경과 교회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요 부활이요 능력이고 세상에 어둠을 비추는 빛이다. 너희는 그와 함께하는 생명을 소유한 작은 빛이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으니 너희도 주님과 함께 어둠을 비추는 자가 되라라고 계속하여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죄와 또 마음의 우상을 멀리하고 생명의 빛의 자녀답게 빛 가운데 거하고자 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진정한 성탄의 열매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요, 사랑과 선행을 베풀고 또한 작은 빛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임마누엘의 주님이 지금도 함께 계십니다. 혹시 어렵고 힘겨운 중에 있습니까? 외롭고 슬픈 중에 있습니까? 또 참 앞이 잘 보이지 않는 고통 중에 있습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가장 비참한 현 우리의 삶 가운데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능력 있고 생명 있는 곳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십니다. 우리가 소망을 붙들고 믿음 있는 자답게 살아간다면 하나님 다시 그 길을 열어주시고 능력 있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성탄절, 이 소망을 붙들고 승리하는 작은 빛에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우리는 어둠이 아니라 세상을 비추는 빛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또한 우리 또한 이 땅에서 작은 빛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사랑과 선행을 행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신 날을 기뻐하며 또 즐거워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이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